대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 지금 이름 바꾸라고 해서 이름 바꿨고요. 대동대라고 활동하고 있지만 지금 이름을 바꾼다고 합니다. 저도 모르게 이름을 이상하대. 바로 크리스마스에서 크스마 싸운 거예요? 아니 마스크 까놓은가? 스마 형과 같이 합니다. 이거 이상하잖아. 스나 형과 같이 합니다. 그거 이상하잖아. 다시요. 나 호이 이름이 어디서 따온 건지 알아요? 호이 이름 그 둘리 만화 있잖아요. 거기서 둘리가 호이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호이 이렇게 따온 거거든요. 아까는 이상한 일, 아까 촬영할 때는 이상한 일은 그냥 고길도라고 하지만 <laughs> 진짜 둘리? 둘리 형과 같이 합니다. 다시 지으세요. 드찬님과 드타 형과 같이 합니다. 이상하잖아. 내가 아니 댓글 남겨주세요. 형아 이름 말지. 근데 우리가 정해와야 돼. 어차피 댓글 안 달리니까. 빨리 해. 빨리 하라고요. 아, 오케이. 이거 끝나고 이름 정한대요. 저도 궁금합니다. 이름 호이 앤 땡땡땡으로 바꿀 것. 호이 앤 땡 네모 이걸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호이 앤 둘리 이렇게 해야 되나? 호이 앤 둘리. 호이 앤 둘리. 아 진짜 왜 제가 아래로 내려자니까 형아가 아래로 내려와세요. 내려가. 내려가라고. 내려가라고. 아, 구름 소음을 왜 이렇게 많이 줘?
집중이어서 말을 못하네. 맨 마지막에 넣고 싶어요, 우리. 너 이 개땡땡아. 아, 여기, 아, 이 자리 안 좋은데? 아, 이 자리 안 좋아. 아우, 진짜. 아, 진짜. 이 자리 안 좋아. 어? 형아깨 두 개야? 내 거 만들라고 했는데 왜 자꾸 느냐고요. 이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 아무도 만지지 마. 여기 넣고, 여기 넣고. 다른 거 오세요, 다른 거. 이율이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열일 해야겠네. 아, 뭐 하고 있어? 아, 저기, 아, 내가 노랑 넣어야 되는구나. 노랑 두 개. 노랑 두 개 사무에 이렇게 가죠? 아, 노랑 잘못 집었어. 이거 여기다 놔. 빨리 넣어. 아! 4세지에 가서 카차오! 그리고 아, 왜 얘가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진짜 많네. 진짜. 그 다음에 조회지. 그 다음에 제가 여기로 가서 받은 일 해야 되거든요. 저도 저기로 가서 이렇게 해서 얘는 크리스마스네요. 조회지만 크리스마스 아니야. 이게 뭐야? 네, 이거 하고 세 개 넣으러 가세요. 자리 바꿔. 이거.
집중하는 말이 없네. 멘트가 없네. 네, 일단 이거 하고. 멘트 좀 쉽지다. 멘트, 이벤트. 쿠크로빙공도 그만 치라고! 아, 그만 쳐. 가자. 여기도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으면? 솔직히 자리 바꿔야 되거든요. 아, 해야 돼. 바꿔주는 거? 아, 왜? 아람이? 얘하고 여기에 우연? 여기 아람? 여기를? 여기 이거 넣으면 되나? 너, 아, 여기 네이클로버 여기구나. 솔직히 이렇게 하면 깼죠? 어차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30초 남았어. 5스테이지인데 이 정도면은 넣어. 내가 넣어? 내가 좀비가 아니거든요. 이 돼지야. 말해. 말해. 갑니다. 여기에 넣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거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거에 여기 넣으면 되겠지? 이거 여기 넣을게.
간장계란밥 뭔데? 엄청 많이 했네. 아, 간장계란밥. 저건 네잎클로버 왜 했냐고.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형아, 나, 형아, 나 하면 되겠다, 이거. 이거 넣을게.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그 다음에, 놓고, 놓고, 홀라이. 홀라. 오, 30초? 충분히 깨져, 근데. 내가 넣었죠. 그놈의 검성구 있구나. 진짜. 난 주세요. 저 이것도 해봐서. 이제 가자. 이거 하러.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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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되고, 이거 누르고, 되고, 아이, 진짜. 이거 하고, 하고. 아, 와서 정신이 이상해졌잖아. 하고 와. 아, 이거 뭐냐고! 아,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어디다 놔? 아, 이게 뭐냐고! 이거. 나야, 나. 여기, 나로 가. 두 개 완성. 오, 뭐야. 하나 더 완성하면 되네? 저, 가시뿔뿔 하나 주세요. 아, 가시뿔뿔, 안 해도 되는구나. 안 해도 되는구나. 마지막, 이거. 마지막이 맞군.
넌 내 거다. 아무도 가져갈 수 없어. 8스테이지에 가도록 할, 어? 이거 아래로 가면 되겠구만. 봐봐요. 아래로 내려오지 마. 그럼 저 정신 사나워져. 오케이, 갑니다. 내려줍니다. 어디다 주지? 갑니다. 나르샤르노. 아, 오케이. 디스코드로 도와줘 이런 게 들렸어요. 넣고? 아니, 내가 왜 주냐고. 다리 바꿔. 어? 제가 혼자 나왔다. 혼자. 솔직히 혼자가 더 손해죠? 선물 받는데. 아니, 그걸 난 줘서 줘야지. 그게 뭔. 얼마나 좋아. 이거 내가 놓고. 아니, 그걸 나한테, 그걸 거기다 주면 어떡하라고. 내가 올라온, 하나 하면 돼? 진짜네. 이거 하나만 넣으면 된다. 시간 없다. 빨리 해라. 근데 형아 쪽에 딱 안 갔지? 내가 가. 제 생각엔 저거 놓고 갑니다. 아우, 진짜. 아, 잠깐만, 나 이거 어려운데. 제가, 작은 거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갑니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가져갈게요. 그 다음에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아, 이거 뭐야.
응? 이거? 아, 이거 어디다 심어? 어디다 심어야 되지? 어, 여기다. 아, 지금도 하지 좀 마. 나 지금 여기서 소리도 안 들려. 아니, 지금 소리도 안 들린다고요, 아저씨. 아, 이상해. 아, 이상해. 아, 형아, 소리만 안 내서 내가 이기는 건데. 아, 진짜 형아, 뭐 하는 거야. 아, 소리 내냐고. 어찌 다시 찍어, 될 수도 있잖아. 아, 소리 나가지고 지금 다시 찍어도 될 수도 있잖아. 왜 핑계를 대세요? 아, 진짜 이거 소리 녹화되면 어떡할래? 디스코드 소리 나는 거 녹화되면 어떡할 거야? 노랑은 민, 파랑은 빨간색 위로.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주냐고. 여기서 내가 이거 넣었잖아. 이거 넣었잖아. 그래서. 아, 진짜 왜 거기다 놔. 근데 소리 녹음되면 어떡할 거야? 다시 찍어? 다시 찍냐고. 목소리 녹음돼도 돼? 근데 그리고 어차피 이거 끝난 게 다행이야. 지금 17분 됐거든. 뭐 더 할 거야, 뭐 더 할 거야. 이거 너, 내 방송 망하려고 작정을 했나. Outro 치고 돌아가. Outro 치고 돌아가라고. 근데 저번에 9스테이지도 끝난 것 같은데 왜 자꾸 9스테이지 끝나? 계속 그거 치지 마. 그거 하면 할 때. 썸네일 이거 할까? 형이랑 다퉜습니다. 이거 할까? 인정? 인정? 근데 그러려면 이거 사진 이번 크리스마스는 그냥 집에서 조미만 하세요. 솔로든 그냥. 어차피 코로나. 그렇지. 어차피 코로나여서, 여인도 못 만나지. 그리고 저 초등학생이어서 어차피 결혼도 못할, 연애도 못할 사이. 연애도 못할 날. 형아는 초등학교. 집들이. 끝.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 끝! 지금까지 익스프레스 2였고요. 예, 그거는 그냥 크리스마스는 연휴 때 보내지 말고 그냥 하시다. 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랑따랑, TV에서 유튜브나 봅시다.